자, 이렇게 조개 무늬를 끝까지 하게 되면 14개의 조개 무늬가 나오게 될 겁니다. 앞쪽에 7개, 뒤쪽에 7개. 그런 다음에 끈을 할 건데요. 이렇게 두 겹으로 해도 되고 저는 요것도 예쁜 것 같아요. 사슬을 60개를 한 다음에 빼뜨기로 연결하는 방법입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에서 사슬을 60개를 할 건데요. 자, 사슬이라는 건 이렇게 감아서 나오는 방식이죠. 요거를 60개를 해주는 겁니다. 지금 저는 6개를 했네요. 7, 8, 9, 10. 자, 길이는 저는 60개를 했지만 더 해도 되고 짧게 해도 돼요. 그런 다음에 좀 더 튼튼하게 하고 싶으면 요 뒷산에다가 빼뜨기를 한 번씩 슉 해주셔도 좋고요. 아니면 그냥 요 상태에서 마무리를 하셔도 좋아요. 그래서 이 끝을 이렇게 마무리를 하셔서 여기 한번 묶어줬죠? 이런 식으로 묶어서 깔끔하게 정리하셔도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 끈을 보넷이 여기 머리가 되거든요. 그래서 이쪽에 하나, 이쪽에 하나, 두 개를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.